화물기사로 월 천만 원을 번다고요? 사기 아니야? 화물일로 어떻게 고수익을 벌지 궁금해하시기 전에 먼저 자격증을 따셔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디오비로지스입니다. 화물일로 고수익을 벌기 위해서는 일하는 시간을 늘려야 하는데요. 즉, 일하는 시간을 남들보다 많이 투자해야 하는 겁니다. 화물업은 한 가지 일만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다양한 시간대에 일을 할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 오전 일곱 시부터 열다섯 시까지 끝나는 일이 있다면 현장에서 즉시 퇴근을 하고 남는 시간에 다른 일거리를 받아서 또 다른 일을 할 수 있는 것이죠. 하지만 이와 같이 한 군데에서 일을 하는 게 아닌 다양한 곳에서 일을 하려면 영업용 번호판이 필요합니다. 번호판에 대한 이야기는 추후 다룰 예정이니까 그 영상을 보시면 되고요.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쉽게 벌 수가 맞습니다. 화물업은 배송 업종별로 정해진 근무 시간을 지키면서 일을 해야 하는데요. 그래서 내가 하고 싶은 시간대 또는 내가 원하는 업종만 할 수 없다는 명확한 단점이 있으며 좋은 배송구역은 다른 기사님들이 점점 채워나가고 있어서 누구나 쉽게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시작하면 배송하기 힘든 구역만 남겠네? 반은 맞고 반은 틀렸습니다. 현재 좋은 자리는 먼저 시작하신 기사님들이 꿰차고 있는 것이 현실인데요. 구역 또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디오비로지스는 쿠팡을 포함한 마흔네 개 이상 유통사와 협력하고 있기에 다양한 일거리에서 좋은 구역을 차지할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또한 전국에 계시는 천여 명의 기사님들과 함께하고 있는 기업이며 기사님들과의 소통을 중시하고 있는 운영 철칙이 있기 때문에 많은 기사님들이 만족하고 근무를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택배 배송, 마트 배송, 식자재 배송, 급식 등 기타 다양한 배송도 가능하며 일 톤부터 높은 톤수까지 폭넓은 화물 일자리를 기사님들 여건에 맞춰 컨설팅해드리고 있으니 이 일을 할까 말까 고민이 있으신 분이라면 주저하지 마시고 상담부터 진행해보셨으면 합니다. 그래도 못 믿으시겠다는 분이 계실 것 같아서 쿠팡 퀵플렉스로 고수익을 벌어가시는 저희 소속 기사님들의 급여 명세서를 가져와 봤습니다. 이분들은 디오비로지스가 최초 설립 직후부터 현재까지 같이 해온 분들이며 좋은 자리에서 일하고 있는 분들입니다. 쿠팡 퀵플렉스를 했을 때 얼마 정도의 수익을 얻는지 대충 감이 잡히셨나요? 앞서 보여드린 사례의 절반만 하더라도 금액이 예상이 되셨을 겁니다. 물론 저 매출은 백 퍼센트 순수익이 아니며 기타 부대 비용을 빼면 급여는 낮아질 겁니다. 상황에 따라 다르지만 보통 쿠팡 퀵플렉스의 경우 지출 비용을 빼더라도 총 매출과 순수익의 차이가 비교적 덜하기도 합니다. 그러면 쿠팡 퀵플렉스를 시작하려면 뭐부터 해야 될까요? 시작 전에 첫 번째로 고려해야 할 단계는 바로 운전면허 자격 조건을 살펴보는 것인데요. 화물운송 종사 자격시험에 응시하기 위해서는 일 종 또는 이 종 운전면허를 보유하고 있어야 합니다. 이 중에서 이 종 소형은 제외가 되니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하지만 혹시라도 이 년 미만의 경우에 사업용 운전경력 일 년 이상 증명서를 제출할 수 있으신 분들이라면 시험을 응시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통상적으로는 면허의 보유기간이 삼 년 이상이 경과되어야만 자격 취득이 가능한 조건을 갖추게 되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조건이 되신다면 화물운송 자격증을 취득을 하셔야 됩니다. 취득 방법은 다음과 같은 세 가지 절차를 따라야 되는데요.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운전적성 정밀검사 신청 방법 및 응시 방법입니다. 교통안전공단의 웹사이트에 접속해 주시고요. 그런 다음 해당 사이트에서 운전정밀검사 예약 버튼을 찾아 절차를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검사장을 선택하고 구분을 신규 검사로 설정해서 원하는 예약 날짜와 시간을 선택해 주면 되시고요. 이후에 개인정보를 입력하고 이용 동의를 해주셔야 됩니다. 이 검사는 신체 혹은 정서상의 이상 유무를 확인하는 것으로 운전자가 어떤 결함 요인이 있는지 혹은 결격 사유는 없는지 알아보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운전 정밀검사의 경우에는 전국 열다섯 개의 교통안전공단에서 실시를 하고 있어서 다양한 응시 장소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위에서처럼 인터넷 예약을 통하는 방법이 있고 만약 여의치 않다면 전화로 예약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제 운전 정밀검사를 실제로 치르는 단계를 진행해 주시면 되는데요. 처음 가시면 많이 떨리시겠지만 다행스럽게도 검사를 시작하기 전에 미리 연습을 할 수 있는 시간을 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따라서 긴장을 풀고 자신감 있게 응시할 수 있도록 돕고 있고요. 관련 영상을 시청하는데 한 시간, 시험을 응시하는 한 시간까지 포함해서 총 두 시간 정도가 소요됩니다. 이 검사는 교통안전공단에서 실시를 하고 있는데 이 검사를 통과해야지만 다음 단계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 유효기간이 삼 년이기 때문에 삼 년이라는 기간 안에 빠르게 화물운송 종사자 자격시험에 응시를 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로는 화물운송 종사자 자격시험 관련입니다. 만약 운전정밀검사를 통과하고 삼 년이 지나지 않았다면 그 다음 단계는 화물운송 자격증 시험 접수를 할 수 있습니다. 시험에 지불되는 금액은 만 천오백 원이니 미리 준비하셔야 합니다. 다시 한번 교통안전공단으로 들어가신 다음에 웹사이트에서 원서 접수 페이지를 찾으신 다음 화물운송 자격증 시험 접수를 진행해주세요. 진행 과정은 원서 자격 선택, 접수 확인사항, 시험 장소 선택, 응시원서 작성까지 완료해 주시면 됩니다. 시험 접수는 선착순으로 진행되며 하루에 세 번의 시험을 볼 수 있는데 혹시나 탈락을 대비해서 미리 일찍 예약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화물운송 자격증 시험은 화물 취급 요령, 안전운행, 운송 서비스, 교통 및 화물자동차 운수사업 관련 법규까지 총 네 과목으로 구성되어 있고 총 팔십 문제가 출제되고 있는데요. 각 문제는 일 점 이오 점으로 계산되며 합을 더해서 총점 백 점 중 육십 점 이상을 획득해야 합격할 수 있습니다. 이 시험은 오십 대에서 육십 대 이상 중장년층 분들께서도 충분히 합격하시는 사항이기도 하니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세 번째로는 화물운송 종사자 합격자 교육 이수입니다. 필기시험에 합격했다고 해서 끝이 아닌데요. 마지막으로 합격자 교육을 받아야 합니다. 교육을 수료하고 자격증을 받기 위해서는 신분증과 증명사진, 그리고 수험표랑 필기도구를 지참하셔야 되고 교육은 하루에 여덟 시간 동안 진행됩니다. 교육 수료 후에 바로 그 자리에서 자격증을 받게 되니 교육 중 이탈 행동에 유의해주세요. 또한 교육을 받을 때 내는 수수료는 만 천오백 원이며 이후에 자격을 발급받을 때 교부 수수료도 만 원 정도까지 포함해서 총 이만 천오백 원 정도의 금액이 들어갑니다.
마지막으로 관련된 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시험의 난이도로 치자면 운전면허를 취득하신 분들이라면 보시기에 어렵지 않을 정도의 난이도를 가지고 있는데요. 하지만 안일하게 준비를 했다가 낙방의 고배를 마실 수는 없겠죠. 육십 점의 커트라인이 있으니까 계산을 해보면 팔십 문제 중에서 총 마흔여덟 개 이상은 맞춰야 합격이 가능한데, 먼저 기출문제에 관련된 유튜브 영상들이 있으니 참고하셔서 공부를 해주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서점에서 예상 문제집을 구매하신 다음 이틀 정도 여러 문제와 답을 풀어보시는 것도 합격에 한 걸음 다가가는 지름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지문들 중에서 애매한 객관식의 지문들로 혼동을 가져올 수 있으니 지문뿐만 아니라 답들도 유심히 머릿속에 기억해 두셔서 애매한 문제라도 맞힐 수 있도록 대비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끝으로 여러 자식을 거느린 다둥이 아빠, 퇴직하고 일자리를 알아보시는 분들, 사업을 하다가 실패로 늘어가는 빚 때문에 미래가 보이지 않아서 지금 하는 일이 마음에 들지 않아서 새로운 진로를 찾으려고 하시는 분들 등 많은 분들께서 화물운송업으로 발길을 돌리고 계신데요. 화물일은 혼자 하는 일이다 보니 때로는 외로울 수 있지만 사람과의 관계를 통한 스트레스는 많지 않은 것이 좋은 점으로 꼽을 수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취급 품목이 다양하기 때문에 탄력성 있는 근무가 가능하다는 점도 장점으로 작용을 하고 있죠. 하지만 새롭게 이 일을 시작하시는 분들에게는 모든 것이 경험해 본 적 없는 상황들이라 많이 낯설고 생소한 면이 많을 거예요. 이제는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궁금하신 점은 문의하시면서 해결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